대한민국 국민 절반 이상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 명 중 아홉 명은 일 순위잖아요. 전략 없이 남들과 똑같이 청약하고 기도만 한다면 어떻게 내 집을 장만할 수 있겠습니까? 부동산 일일사의 통계에 따르면 수도권 청약 경쟁률 연간 추이가 이천십구 년도 서울은 삼십일 대 일, 경기는 십이 대 일, 인천은 팔 대 일이었고요. 이천이십 년도 서울은 육십일 대 일, 경기는 삼십 대 일, 인천은 삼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수도권 청약 평균 당첨 가점은 서울이 육십일 점 사, 경기가 사십구 점, 그리고 인천이 오십삼 점이었는데요. 이젠 철저히 준비한 사람이 높은 청약 가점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일 순위여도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약속합니다. 제 영상을 오 분만 시청하시면 무주택 기간에서 탈출 기간을 제가 오 년 빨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새 아파트를 얻으려면 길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에 입주권을 얻든지 아니면 분양 신청을 해서 당첨이 되든지. 그래서 분양 신청을 하면 당첨되는 무슨 기준이 있잖아요. 그 기준이 크게 일반 분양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와 가점제가 있습니다. 주거 전용 면적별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가 가점제가 백 퍼센트예요. 그리고 추첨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청약과열지구는 가점제 칠십오, 추첨제 이십오의 비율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수도권 내 공공주택지구는 가점제 백 퍼센트고 마찬가지로 추첨제가 제로입니다. 자, 그 외의 주택, 그 지, 저런 투기과열이나 청약과열지구 이외의 주택에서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가 돼 있는데 시장 등, 그러니까 지자체 단체장이죠. 사십 퍼센트 이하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 퍼센트까지도 가능해요. 그 반면에 추첨제는 사십 퍼센트였을 때는 육십 퍼센트였겠죠. 그러나 가점제가 영 퍼센트까지 되면 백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투기과열 지구에서 가점제가 오십 퍼센트, 추첨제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일 대 일의 비율이에요. 그리고 청약과열 지역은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내 공공주택지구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에서 시장 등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으로 조정했다. 그러면 추첨제가 백이 되고요. 오십 퍼센트로 하면 추첨제가 오십이 되는 거죠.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공공건설 임대주택이 바로 이 부분에 들어가죠. 가점제 백 퍼센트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가점제 점수가 높으면은 이곳저곳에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그 외 주택 또한 가점제가 영 퍼센트이며 추첨제 백 퍼센트로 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점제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백 퍼센트인 것도 있어요. 하지만 점수가 좀 모자란다, 가점제로는 당첨될 확률이 좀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를 노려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추첨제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상주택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투기과열지구, 청약, 청약과열지역, 그리고 수도권 및 광역시에서 공급하는 민영주택 일 순위예요. 단 가점제 백 퍼센트를 적용하여 입주자를 선정하는 주택은 제외시켰고, 이것도 우리가 적용시켜서 순위가 있습니다. 일 순위에서 추첨제를 적용하는 주택보다 추첨 대상자가 많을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첫 번째, 추첨으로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 세대에 속한 자에게 우선 공급을 해요. 첫 번째에서 공급하고 남은 주택을 포함한 나머지 주택은 무주택 세대에 속한 자와 다시 한번 무주택 세대 기회를 주죠. 그리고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에게 우선 공급을 합니다. 근데 이때 일 주택에 소유한 세대의 자는 반드시 서약을 해요. 무슨 서약이냐? 기존 소유주택 처분 조건을 서약해야 합니다. 다만 분양권은 제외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위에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하고 마지막 남은 주택이겠죠? 이때는 일 주택 소유 및 분양권 하나 등 갖고 있는 소유 세대에 속한 자 등에게 공급을 합니다. 이때 일 주택 소유자는 주택 처분에 대한 서약을 할 필요가 없어요. 청약 가점제에 있어서 가점은 도대체 어떻게 획득해야 되는지, 얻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삼십 대는 가점제에서 불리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한번 봐주세요. 우리 가입 기간이 사실 만점이 십칠 점입니다. 그래서 가입 기간이 길수록 만점을 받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십오 년 가입을 하면은 만점 십칠 점을 주어져요. 미성년자의 경우는 성년이 되기 전까지 최대 이 년만 인정해 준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뭐 부모님에 의해서 청약통장에 일찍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찍 가입했다고 그래서 그 기간이 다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만 십사 세부터 만 이십구 살까지 납부한 경우에는 만 십구 세까지 단 이 년만 인정해서 이 년 플러스 그다음에 성년자가 된 후 십 년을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토탈 십이 년을 인정받아요. 그러면 십이 년 이상 십삼 년 미만의 가점 점수인 십사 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미성년자에 가입했고 그 다음에 쭉 끝나지 않고 이어지면 만 삼십이 세에 만점이 가능합니다. 십칠 점이. 여기까지는 삼십 대도 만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을 보겠습니다. 표 다음을 봐주시면 부양가족수라고 나와요. 이 부양가족수는 만점이 삼십오 점입니다. 그래서 만점을 받으려면 여섯 명의 부양가족이 필요합니다. 토탈. 근데 좀 조건이 있어요. 직계 존속을 부양가족에 포함시키기 위해서는 청약 신청자가 반드시 세대주여야 합니다. 무주택 직계 존속 삼 년 이상 반드시 동일 주민등록에 등재돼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보면은 유주택자와 무주택자를 구별하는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오십삼 조예요. 거기 항이 쫙 나와 있는데 그거는 한번 꼭 참조를 하셔야 돼요. 민영주택 청약 시에 소형 저가주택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무주택으로 봅니다. 그럼 소형의 기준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리고 저가는 서울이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수도권이 팔천만 원 이하예요. 세 번째, 만 삼십 세 미만의 미혼 자녀. 그러니까 우리 자녀가 있는데 일단 자녀가 결혼을 했거나 또는 결혼을 했다가 돌아온 자녀가 있으면 절대로 부양가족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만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전입신고가 돼 있으면 인정을 받아요. 그러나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에 반드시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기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따로 살다가 공고 나오기 전에 전입신고 딱 쳐놓으면 됩니다. 만 삼십 세 이상의 미혼자는요, 일 년 이상 동일 주민, 주민등록에 등재돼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잘 지키지 못하면, 나, 지키지 못하면 나중에 저 부적격이라고 들어보셨죠? 이런 판정을 받고 그것도 뱉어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 번, 손자녀. 이게 손주하고 손녀딸 뭐 그런 개념이에요. 손자녀가 부양가족이 될 수가 있는 경우는 아, 좀 슬픈 얘기예요. 그 손자녀의 부모, 아빠와 엄마가 모두 사망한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인정이 되질 않아요. 이게 세대주와 세대원의 관계에 있어서 법적으로 세대주의 직계 존속과 직계 비속, 배우자만 인정이 돼요. 부양가족은. 그리고 고모나 뭐 이모나 이런 방계 쪽은, 옆으로 펴지는 방계 쪽은 동거인입니다. 세대원이 아니라 같은 집에 살아도 동거인으로 처리가 돼요. 그래서 절대 부양가족수에 들어가지 않는다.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해외 체류 중인 경우가 있잖아요. 요즘에 완전 글로벌한 시대잖아요. 그죠? 외국인 직계 비속 같은 경우 체류할 수 있어요. 왜? 외국에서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어. 이런 경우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불인정이에요. 만 삼십 세 미만의 내국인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현재 계속적으로 구십 일을 초과하여 해외 체류하는 경우에는 불인정을 해줍니다. 만 삼십 세 이상 내국인 직계 비속도 이런 경우에는 불인정이 됩니다. 그게 뭐냐면 최근 일 년 내 계속적으로 구십 일 초과하여 해외 체류하는 경우에, 무슨 말이냐면 그 일 년 안에 구십 일을 초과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연속적으로 한 번이라도 딱 있으면 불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한테, 그죠, 점수 이 점을 상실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에 의해서. 그리고 직계존속은 최근 삼, 삼 년 이내 구십 일 초과하여 해외나 요양시설에 체류하면 불인정이 돼요. 그 세대주의 어머니 아버지 또는 세대주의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면 다 계산을 해야 돼요. 구십 일 초과해서 해외 가시거나 아니면 우리 요양시설 있죠. 요양원도 있고 요양병원도 있어요. 좀 그런 좀 약간 슬프지만 그런데 계셨으면 불인정 됩니다. 아, 요거 아주 중요하죠. 무주택기간. 요거 만점이 삼십이 점인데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는 이십 대 때 아무리 무주택 기간이라고 해도 인정받지를 못합니다. 만 삼십 세부터 기간 산정이 시작이 돼요. 만점을 받으려면 만 사십오 세에 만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삼십 대가 청약 가점제로 갔을 때 당첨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월이 가야 되니까, 나이를 먹고 무주택 기간을 내가 많이 만들어 놔야 되니까 가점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아, 그러면 나는 뭐 빨리 가점을 시작할 길은 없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혼인입니다.
결혼을 하면 혼인한 시점부터 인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 스물한 살에 결혼을 해도 인정이 됩니다. 심지어는 열아홉 살, 뭐 열여덟 살 우리가 혼인할 수 있는 나이가 있잖아요. 그 나이부터 결혼을 해도 인정이 돼요. 다만 이런 경우 있죠. 내가 결혼할 상대방이 미리 아버지가 집 한 채를 줘버렸네. 이 결혼한 사람이 아무리 뭐 어려도 이 집을 팔고 나서부터 가산이 시작이 돼요. 삼 번은 세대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재미난 게 있어요. 그 오십삼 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보시면 육 호에 이런 말이 나와요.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주택을 갖고 있어도 소유하지 않은 걸로 본다. 부양가족에 해당되냐 안 되냐 여부를 따질 때는 부양가족이 되지 못해요. 그러나 세대주가 무주택 기간을 계산할 때에는 육십 세 이상인 분이 주택을 어떠한 주택이라도 갖고 있었을 때 그거를 무주택으로 봐줘요. 그래서 무주택 기간이 계속 합산돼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적용이 달라요. 부양가족에선 빼지만 무주택 기간은 오케이입니다. 적용을 시켜줍니다. 받아줘요. 약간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십삼 조도 한번 쫙 읽어보시고 거기 읽어보시면 뭐 특별 공급의 경우에는 또 다른 부분 또 인정되거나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청약을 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당첨돼가지고 막 파티 다 벌렸는데 가점 부분이 수정돼가지고 당첨되지 못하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처럼 부동산 가격이 아, 정말 좀처럼 잡히지 않는 이런 시국에는 매매냐 전세냐 정답은 없어요. 어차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근데 부동산 시장만 놓고 봤을 때는 규제도 있고 막 하지만 조금 더 넓게, 조금 넓게 바라보면 사실 금융과 부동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거든요. 근데 지금 유동성이 너무나 너무나 크게 확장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크게 확장할 여지가 많습니다. 따라서 투기보다는 실거주나 또 실거주 겸 투자를 위해서는 저는 이 시점에 청약, 과감하게 청약 신청하시고 또 청약 가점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계속 떨어져. 왜냐하면 너무 많이 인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구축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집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한 저 앤디의 심정입니다.